방송 촬영이 오늘까지 끝났어요. 이제 황도이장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제는 또 정신이 없었어요. 방송하다 보면 이게 짬내서 찍다 보니까. 그런데 오늘 태양광 충전 이렇게 가동하고 있고요. 전기 걱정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가동되고 있고, 집 정리가 안 됐어요, 아직은. 그리고 닭을 풀어놨는데 황도가 철이 들었는지 음, 닭은 건드리지 않네요. 아마 조심할 겁니다. 방송 때문에 풀어놨는데 <laughs> 잡을 수가 없어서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짐 정리가. 오늘부터 이제 짐 정리 들어갑니다. 아, 이제 닭들 마음대로 다니네. 종달새도 보이고 저쪽으로 간 것 같은데. 음. 닭장을 저기 여기 예전에 했던데 이쪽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잘 놀고 있어요. 어, 황도가 다가, 다가가도 놀래지 않아요. 닭들이 참. 이제 치울 게 이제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정리하는 것만 남았고요. 가족이다, 황도야. 아, 그렇지. 안 놀리죠. 닭은 제가 심한, 알았어, 황도. 알았어. 이제 여기 짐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하우스 다시 세워놨고, 이제 여기 오늘 하루 종일 청소해야 될 것 같네. 너무 추워서 여기서 밥 해 먹었어요. 여기서. 여기서 밥 해 먹었는데 여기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쥐들 피해가 하나도 없었어요. 쥐약 놓은 게 아주 그냥 잘했던 것 같아요. 쥐가 일망타진 된 것 같고요. 음, 황도는 지금 봄 소식이 오고 있어요. 지금 상사화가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도 상사화가 올라와 있고, 오, 벌써 이렇게 나무에 싹이 나고 시작했어요. 그리고 무척 이르네요. 음, 찔레도 싹이 나와. 찔레도 이렇게 찔레도 싹이 나오고 있어요. 음, 작년보다 굉장히 빨라진 느낌이에요. 얘들아, 여기 있지 말고 저쪽 가. 어, 아까 밥 먹은 거 잔밥 거기다 해놨잖아. 그리가 여기서 이제 사람이 여러분 저기 잤다 보니까 사람 있는 데로 이렇게 오네요.
쟤들이 있어요. 수탉은 어, 벼슬이 곧장인 애가 일남이, 저게 이남이, 그리고 암탉 중에 여기에 벼슬이 고른 애가 일순이, 그 다음 한쪽으로 벼슬이 치우친 애가 이순이, 양옆으로 누운 애가 삼순이. 이렇게 이름은 이렇게 졌습니다. 여기 보세요. 찔레가 다 돌았어. 올해는 많이 일르네. 저기 빨라요. 우리 방송 찍다가 했던 거 이렇게 걸어놨고, 어, 미역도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이제 해안에서 가져올 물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해안에서 사료하고 좀 짐도 다 못 날랐어요. 짐도 다 못 풀어서 해안에서 좀 짐 좀 갖고 오겠습니다. 아, 할 일이 왜 이렇게 많은지. 여기도 정리해야 되고. 박스만 뜯어놨어요. 박스만. 지게지고. 아, 정리할 게 한두 개가 아니네. 그리고 작년에 심었던, 어, 상사화 이렇게 나고 있고요. 작년 여름에 떠밀렸던 쓰레기 여기 다 보이는구나. 여기다 치워야지. 음, 다 청소해 줄 게 많네. 상사화가 이렇게 나왔어요. 길 옆에 심었던 게 다 나왔죠. 올 가을에는 많이 필 것 같아요. 음, 상사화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 어부들이 저기 부이 주스러 왔나 보구나. 저기 부이 주스를 작업하고 있네. 아이야, 뭐 여기 보물창고죠. 뭐 여기에 어구들은 다 이쪽으로 오니까 이제 시즌이 시작된 모양입니다. 시즌이 시작된 것 같아요. 아우, 가슴 거치했더니 많이 흔들리는데.
어, 낚시배도 오늘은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낚시배도 좀 들어와 있고, 이제 어선들도 이제 슬슬 조업하네요. 아, 이게 여기 짐이 아직 많아서 한 네 번은 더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황도 달래 사료하고 그거 하려면 한참 걸리겠는데. 이제 어부들도 이제 작업하러 들어오네요. 아마 톳이나 뭐 이제 그런 거 따라온 것 같은데, 저기는 이제 통발 어선이고, 자, 황도에도 이제 언연한 봄이 시작됐네요. 낚시배도 들어오고, 아, 이제 긴장 풀리니까 좋네요. 아우, 촬영하는 기간 서울서부터 촬영했는데 아우, 힘들었습니다.
아, 좀 앉아서 쉬자. 어우, 너무 힘들어. 아유, 이리 와. 황도도 이리 와. 예, 여전히 황도는 지게 무서워합니다. 지게, 지게 눈치 보는 거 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자, 자, 자. 여기서 쉬자. 어, 그 사료, 사료 가져가야 되고. 너희들 사료도 가져가고. 뭐 세 번 더 날라야 되겠네. 작년보다 봄이 좀 일찍 찾아오네요. 나무 싹이 벌써 나와, 지금. 야, 좀 빠른 편이. 올해는 그렇게 저기가 파래가 안 꼈어요. 이 갯바위에. 작년에는 정말 파래가 너무 많이 껴갖고 내릴 수가 없었는데 올해 눈이 많이 와서 그런가 이렇게 파래가 많이 없고, 저쪽 너머에도 그렇게 파래가 많지 않고요. 아, 우리 애들 그냥 정말 즐거웠네. 아, 방송 촬영이 참, 아, 동물농장이었어요. 그래서 황도 달래 위주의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 아주 힘들었어요. 얘들이 이제 참 자유스럽긴 한데 이제 원하는 장면들 이렇게 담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피디님들이 어, 그것 따라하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황도이장 곁에만 있다 보니까 방송하는 데는 이게 힘들지 않았는데, 아, 첫날부터 들어오는 날부터 이제 촬영이다 보니까 아, 적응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또 아침하고 밤 기온이 많이 틀리잖아요. 기온 차이도 있고 해서 아, 춥기도 하고. 쟤들 물, 마, 물 마시러 갔는데 쓰레기는 진짜 여전하네. 아우, 저 스티로폼 가루 봐. 아, 저, 음, 네, 올해는 이런 영상 많이 좀 담을게요. 경각심을 좀 일깨워줘야 돼. 아유, 묵직하다.
어휴. 아, 올해부터 가을에 이쁘겠다. 상사화 여기 쭉 길마다 피니까. 상사화길이 조성이 됐습니다. 아유, 아이고, 달래 좋아. 달래 너무 좋답니다. 달래야, 황도 오니까 너무 좋아.